그렇게 예수의 심장과 예수의 정신으로 그리스도의 뜻대로만 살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미 너무도 자연스럽게 내 육적 생명활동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살아 움직이는데 어떻게 예수로만 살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려고 하여도 너무도 쉽게 육의 소욕에게 내어주게 됩니다. 저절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고 사랑하며 살고 싶지만 그 마음은 어느덧 어디론가 사라지고 이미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더욱 성령에 충만하여 거룩한 능력의 삶을 살고 싶은데 내 마음과는 달리 말씀과 기도의 삶을 뒤로 미루게도 되죠. 이겨보려고 해도 이겨지지도 않는 자신이 한심하기도 하고요. 오직 예수로만 산다는 것이 너무도 어렵기에 자꾸만 좌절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렇게 계속 스스로에게 불만족을 느끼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맞는 건지요? 아니면 적당히 포기하고 어느 정도 선에서 만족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건가요?
믿음 생활에 있어서는 결코 타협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섞일 수가 없습니다. 생명도 아닌 것이 생명을 삼키려고 한다면 그것을 어떻게 용납할 수가 있겠습니까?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생명을 삼키는 것을 그냥 놔둔다면은 그것은 생명을 포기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에 있어서 타협이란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은 섞여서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생명도 아닌 것이 생명을 삼키려고 하는 것을 그냥 놔둔다면은 그것은 이미 생명을 이제 포기하겠다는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예수 생명, 그 생명으로만 존재하는 자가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생명 자체가 땅의 생명이 아닌 것이죠. 하늘의 생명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 생명, 그 성령의 그 생명, 그 생명이 땅의 육적 자아의 세계랑 섞여서 적절히 존재해도 괜찮은 것, 그것은 생명이 아닙니다. 생명을 삼키려고 찾아오는 것들인 것이죠. 우리가 육체가 원하는 대로 존재하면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이거는 시작부터 믿음의 생명이 아닌 인간 존재로 살겠다고 하는 것밖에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의 생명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인간 존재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이 생명의 세계에 있어서는 타협이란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생명의 세계에서는 나의 육적 자아, 그것은 결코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생명만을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만이 머리여서 그리스도에 의해서 존재하는 나, 그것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육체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육적 활동, 육적 에너지 작용들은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아직도 육이 성하여서 나의 진정한 믿음의 생명의 의지를 꺾으려고 찾아오는 육의 소욕이 작동하여서 나를 이끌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것을 결코 인정할 수 없고 인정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육의 소욕이 우리의 이 믿음의 생명의 의지와 그 간절함의 소망을 꺾고 육의 소욕으로 이끌지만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것은 끌려간 것입니다. 내가 원해서 그 길을 찾아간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간절하고 정확한 그 생명으로만 존재하기를 소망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분명한 사람에게는 육적인 소욕이 찾아와서 넘어지는 것들을 끌려갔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넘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해서 자기 의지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믿음의 생명이 분명한 자는 결코 그 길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육체 가운데 있었을 때의 옛 습관이 어떤 힘을 발휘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끌려갔다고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람마다 그 자기 마음의 그 중심에 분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누구로 인정하느냐, 자기를 사람으로 보느냐, 자기 자신을 짐승으로 보느냐, 자기 자신을 아름다운 꿈을 가진 자로 보느냐, 적당히 대충 살아버리고자 하는 자로 보느냐, 어떤 중심의 자기 고백이 분명히 사람들에게 있죠. 그 중심이 오직 예수밖에 없다. 예수가 나의 전부다. 예수의 뜻이 나의 뜻이다. 이 중심이 정확하고 분명한 그 고백, 그 중심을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분명한 믿음의 아들은 오직 성령으로만 존재코자 하는 그 자기 자신만을 기억하고 그 자기 자신만을 인정합니다. 그러함에도 우리의 육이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인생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늘 자주 육체를 타고 들어오는 사탄의 소리를 거부하지 못하고 넘어지고 끌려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걸려 넘어졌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이 정말로 진정으로 원해서 일부러 넘어진 것이 아니라 힘이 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합리화가 아닙니다. 힘이 약해서 넘어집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중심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누구로 보느냐? 어떤 생명인자가 그 속에 있느냐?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육체를 이기며 복종시키며 그렇게 승리하면서만 살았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완전하게 존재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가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정체가 자기 자신이 분명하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납니다. 넘어졌다면 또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삶을 스스로 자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의 권세를 사단에게 아예 가져다가 바치고 사단 앞에 무릎을 꿇고 그 놀이개로 살기를 소원하는 그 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을 멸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이 믿음만을 날마다 붙잡고 그 믿음으로만 서겠다고 하는 이 순종의 결단과 그 소망, 그 간절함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길이 분명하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분명하다면, 그 자기의 믿음의 정체성이 분명하다면, 그 속에 있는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앞에 순복하겠다고 하는 이 결단이 분명하다면 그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정죄를 받을 수가 없어요. 믿음의 그 생명인자가 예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붙어있는 자기 자신은 정죄 가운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믿음이 분명하면 결코 정죄 같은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분명하면 결코 자신을 한심한 존재로 여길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분명하면 자기 자신 안에 존재하는 이는 성령이라는 것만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미 성령으로만 존재하는 자임을 시인하는 이가 어떻게 정죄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것은 다시 또 자기가 주인 되겠다라는 거잖아요. 자기가 머리가 되겠다라는 거잖아요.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뜻을 따라 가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죄 가운데 빠지죠. 성령 앞에 있는 자들, 성령으로 존재하는 자에게 정죄가 있을 수 없잖아요. 그리스도의 생명인데. 어느 부모가 아직은 어린 힘이 약한 자기 아들이 동네 형들한테 끌려가서 구타를 당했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그 부모는 그 아들에게 이 한심한 놈, 이 바보 같은 놈, 어디서 맞고 다녀 이러면서 혼내키고 쫓아내는 그런 부모가 있겠습니까? 너무나 아직 어린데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부모는 그 아이를 괜찮다고 위로해주고 안아줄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게 더 건강하게 자라도록 운동도 시켜주고 그 아이에게 담대함과 용기를 심어줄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넘어짐을 이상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인생 동안에 늘 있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는 이 땅의 인생 가운데 지속적으로 우리를 자라게 하는 통로들이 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은 계속 더욱 더 강건하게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졌느냐 안 넘어졌느냐 그것으로 아들이냐 아니냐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을 보십니다. 그러하기에 자신의 믿음의 이 생명의 정체를 확실히 알고 그 믿음만을 붙드는 것. 나는 없고 예수만 있다. 내 생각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생각이 나를 주장한다. 내 뜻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주장한다. 나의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데 있어서 통로만 될 뿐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존재하는 그 존재자가 나라는 것을 믿음으로 시인하면서 그 믿음에 의해서 존재코자 하는 그 믿음의 삶, 그런 분명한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시험에 넘어진다 해도 끝까지 그를 붙들고 일으켜 세워주고 같이 응원해주고 손을 붙잡고 끌어주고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넘어졌다고 하나님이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더 일으켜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겁니다. 아버지께는 오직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의 아버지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것만 있을 뿐입니다. 그 믿음이 그의 생명의 정체를 결정합니다. 이것이 그렇게도 중요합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이 분명하면 결코 정죄가 없습니다. 믿음이 분명하면 어느 순간에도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결코 의기소침해지거나 자신을 한심하게 여기거나 가던 길을 포기하거나 절망에 빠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넘어질 때마다 아버지의 사랑을 끝없는 용서를 경험하면서 아버지와의 더 깊은 사귐으로 인한 친밀함이 더 돈독해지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타협될 수 없는 오직 예수의 생명만을 붙들고 사는 믿음의 자녀일지라도 육체를 통해서 들어오는 유혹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연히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자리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 능력만을 의지하십시오. 오직 사랑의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그 믿음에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복음을 가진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